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대구시 수성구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3년 1월 93, 24년 1월 83, 24년 8월 80.7까지 꾸준히 하락 중입니다. 수성구 아파트의 최근 몇 년간 거래량은 20년 9,174건, 21년 2,516건, 22년 1,093건, 23년 3,643건, 24년은 6월까지의 거래량이 2,028건으로 년으로 환산하면 23년도보다 조금 늘었으며 20년 거래량의 약 44%입니다. 수성구의 인구수는 90년 35만 1000명, 2000년 45만 9천명, 10년 46만 1000명, 20년 42만 4천명, 24년 7월 40만 8천명으로 2010년을 기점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성구는 19년 2289세대, 20년 2400세대, 21년 2151세대, 22년 2437세대 등 꾸준히 신규 아파트의 입주가 이어졌고 특히 작년은 7612세대의 대규모 물량 공급이 있었습니다. 24년에도 3월 수성 레이크 우방아이 유셀 394세대를 포함하여 7개 단지 총 2750세대의 신규 입주가 진행 중입니다. 25년에는 1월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755세대가, 26년에는 2월 범어자이 399세대의 신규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성구의 아파트 매물 건수는 1년 전인 23년 9월 7,041건에서 24년 9월 7,865건으로 약 12% 늘었으며 최근 약간 감소했으나 가을 시즌에 매물이 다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24년 아파트 거래량은 20년에 약 44%에 그치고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의 전반적인 하락세가 계속되는 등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매매가 그래프는 상승보다는 횡보 내지는 하락이 예상됩니다. 최근 대구시 수성구 아파트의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해당 아파트들의 여러 조건을 고려하여 나름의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직거래와 1, 2층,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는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 최저 매매가는 2017년 이후 자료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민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10위는 범어동 범어센트럴 푸르지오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최고 49층, 주차는 세대당 1.28대인 5개동 705세대 신축 주상복합입니다. 21년 1월 11층 최고가 13억 3천만원에서 최근 25층이 3억 4천만원 하락한 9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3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2월 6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9위는 황금동 캐슬골드파크 1단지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6년으로 최고 24층, 주차는 세대당 1.53대인 16개동 1059세대 아파트입니다. 20년 12월 10층 최고가 8억 4,800만원에서 최근 10층이 3억 4,300만원 하락한 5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9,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3년 1월 4억 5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3억 1천만원입니다. 8위는 범어동 e편한세상 범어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5년으로 최고 29층, 주차는 세대당 1.29대인 10개동 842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1년 3월 24층 최고가 10억 3천만원에서 최근 25층이 3억 4,500만원 하락한 6억 8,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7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0월 5억 4,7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7천만원에서 3억 1천만원입니다. 7위는 범어동 범어숲 화성파크드림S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최고 35층, 주차는 세대당 1.45대인 4개동 404세대 주상복합입니다. 21년 2월 22층 최고가 10억 8천만원에서 최근 17층이 3억 6천만원 하락한 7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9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1월 5억 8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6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6위는 수성동 수성롯데 캐슬 더퍼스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5년으로 최고 25층, 주차는 세대당 1.45대인 15개동 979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1년 5월 17층 최고가 10억 6천만원에서 최근 10층이 3억 7천만원 하락한 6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9월 4억 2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2천만원에서 3억 7천만원입니다. 5위는 시지동 수성 알파시티 동화 아이위시 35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최고 29층, 주차는 세대당 1.32대인 10개동 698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 20년 12월 21층 최고가 11억 3,500만원에서 최근 18층이 3억 8,700만원 하락한 7억 4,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6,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1월 4억 1,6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3천만원에서 3억 8천만원입니다.
4위는 만촌동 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최고 22층, 주차는 세대당 1.39대인 10개동 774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 20년 11월 17층 최고가 14억 1천만 원에서 최근 16층이 4억 1천만 원 하락한 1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2천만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6월 7억 3,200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3위는 만촌동 만촌 화성파크드림 3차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6년으로 최고 22층, 주차는 세대당 1.33대인 5개동 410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0년 9월 19층 최고가 13억 원에서 최근 12층이 4억 1,700만 원 하락한 8억 8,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3천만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0월 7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5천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입니다. 2위는 범어동 범어라온 프라이빗 2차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8년으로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34대인 5개동 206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0년 11월 11층 최고가 14억 9,500만원에서 최근 12층이 4억 4,500만원 하락한 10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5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3년 2월 7억 7,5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4억 5천만원에서 5억 2천만원입니다. 1위는 범어동 궁전맨션 아파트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1988년으로 최고 15층, 주차는 세대당 0.76대인 5개동 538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2년 1월 11층 최고가 12억 1천만원에서 최근 10층이 4억 5천만원 하락한 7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0월 6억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9천만 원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